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은 허팝이 여기 송주 불냉면을 한번 먹어볼 건데 저번 주에 한번 먹었었어. 괜찮은데?
그때 허팝이 물냉면으로 먹었어. 물냉면. 근데 이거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거는 비빔으로 먹어야 된다. 비빔으로 물 없이 먹어야 된다. 이렇게 요청이 많이 오셔가지고 오늘 한번 하려고 합니다.
자, 일단 여기 나중에 도전할 때 먹을 물냉면, 아 물냉면 아니 그냥 냉면, 면이 1.5인분 있어요. 1.5인분. 자, 일단 면을 먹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들 식사하셨나요? 자,
아, 맛있다.
일단 연습 경기는 이제 끝내겠습니다. 연습 경기 아주 잘 먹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먹어봅시다. 물냉면 언제 먹나요? 빨리 먹어주세요. 아, 이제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, 자, 이제 먹을게요. 자, 여기 매운 양념장. 자, 그럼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와, 이거 진짜 하나 다 먹을 생각하기가 좀 무섭다. 냄새가 약간 김치 국물 플러스 캡사이신 섞어놓은 그런 냄새? 여러분들, 근데 소스는 다 안 먹을 거예요. 면만 다 먹을 거야, 면만. 자, 솔직히 이거는 그냥 생방송 안 하고 그냥 영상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영상으로 찍으면 100% 내가 다 안 먹을 것 같은 거야. 편집의 힘을 빌려서 또 이제 막 다 먹은 척하고 이럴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뭐야 이거. 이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? 짜장면집. 자, 썸네일. 아, 자, 이제 먹기 전에 안바서 한번 먹어주고. 자, 이제 비벼봅시다. <laughs> 물 없이 먹을 겁니다. 물. 와. 이게 양념이 맵기도 매운데 이게 너무 짜. 사장님 뜬들이지 말고 좀 먹을. <laughs> 딱 걸렸네. 자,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 봅시다. 이야. 잘 먹겠습니다. 자, 오늘 저녁은 이건데, 아, 장난 아닌데 이거 내가 먹을 수 있을까? 여러분들, 허팝은 무조건 성공하진 않습니다. 참고로. 자, 그럼 일단 한 입 먹어봅시다. 이 정도 한 입. 약간 냄새가, 허팝님 뜬들이지 말고 좀 먹을. 자, 먹어볼게요. 짜다. 아, 매워. 아, 물이 너무 먹고 싶다. 그냥 소스가 너무 많은데 이거는? 물을 안 넣고 여기 국물 좀 남은 거 있는데 여기 넣어 먹을게요. 다. 그러면 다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이렇게. 허팝님 배탈 나는 거 아니에요. 이 정도면 배탈 안 나요, 여러분들. 아. 자, 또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너무 짜. 아, 너무 짜다. 아, 너무 짜요 이거. 아, 이건 솔직히 허팝 못 먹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물 없이 먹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. 아, 이거 육수에 육수. 육수에 담아 먹어야겠다. 무리하지 마세요, 허팝님. 아, 근데 도저히 못 먹겠어요. 죄송해요. 야, 소스 한 통은 물이네요, 저한테. 아, 물이에요, 물이. 아껴둔 구슬 아이스크림 꺼냈다. 구슬 아이스크림. 알겠다. 야, 먹던 거 마저 먹을까? 여기. 자, 오늘의 결과. 네, 여러분들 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. 어우, 짱내 아니야, 짱내 아니야. 어우. 허팝 119 부를 뻔했어요. 괜찮아요. 아, 오늘은 실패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올여름 다양한 음식 골고루 많이 먹으면서 여름 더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이만 안녕. 다 먹었네. 물 먹으러 가야지. 허팝님 배탈 나는 거 아니에요. 이 정도면 배탈 안 나요, 여러분들. 네.